같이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어, 사람들은 무엇을 통해서 배우느냐 하면은 실수를 통해서 배웁니다. 처음부터 무엇을 시켰을 때 그것을 완벽하게 잘하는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무엇을 시켜서 원리를 알려줄지라도 그것을 행하다가 실수를 많이 합니다. 농구 선수가 슛을 쏩니다. 근데 처음에 아무리 이론으로 슛은 어떻게 하고 손은 어떻게 하고 점프는 어떻게 하고 손가락은 어떻게 하고 아무리 이론을 알려줘서 슛을 쏴봐라 그래도 슛을 처음 쏘는 사람들은 들어갈 리가 없습니다. 들어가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그러나 자꾸 그 원리에 맞춰갖고 슛을 계속 쏟아보면은 언젠가는 점점 점점 실수가 줄어들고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아무리 농구 선수가 슛을 잘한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연습을 해도 백 퍼센트 들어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열 개를 쏘면은 서너 개는 안 들어갑니다. 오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잘 슛을 쏘는 것입니다. 탁구 선수가 탁구를 칠 때 상대방이 오는 볼을 처음부터 아무리 이론을 가르쳐줘도 그걸 제대로 받아서 넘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근데 수많은 훈련과 수많은 땀을 흘리고 수천 시간, 수만 시간의 연습을 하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실력이 늘어갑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실수한 게 많을까요? 성공률이 높을까요? 여러분, 처음 한 사람일수록 실수한 게 훨씬 많습니다. 그럼 그 사람이 잘해서 국가대표가 됐을지라도 실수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국가대표가 돼서 최고의 경지에 오르고 금메달을 따는 사람도 실수를 합니다. 인간은 모든 것들을 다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무슨 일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인간관계를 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없어요. 다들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부모로부터 훈계를 받습니다. 훈계는 왜 받습니까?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 받는 것이 훈계입니다. 그리고 그 훈계를 갖고 가르쳐 준다고 해도 아이들이 그 훈계 한 대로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 실수하고 또 거짓말하고 또 속이고 또 잘못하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부모님들이 훈계를 하면 그나마 줄어듭니다. 그나마. 그러면 그 아이가 커서 실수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도 없이 커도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실수를 잡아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훈계입니다. 훈계. 어, 탁구를 배우기 시작한 사람이 앞에 코치가 있습니다. 그 코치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럽니다. 그럼 코치가 실수했을 때는 잘못했다고 이렇게 하라고 계속 코치를 합니다. 그때 탁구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에이 기분 나빠서 못하겠다. 그리고 탁구채 집어던지고 나오면 그 사람은 이제 탁구를 못 배웁니다. 왜? 가르치는 대로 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들로 제가 여러 분, 여러분을, 여러 사람을 봅니다. 저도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해라 그러면 잘 따라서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절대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식으로 합니다. 자기식으로. 근데 운동에도 기본 폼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폼이 엉망입니다. 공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들어갈지 몰라도 폼이 엉망이고 실수가 많고 그다음에 실력이 잘 늘지를 않습니다. 왜? 코치가 가리키는 원한 대로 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인간생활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누가 잘하고 누가 훌륭할까? 우리가 어린아이 때는 훈계를 듣습니다. 그나마. 어린아이 때도 훈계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어른이 되면은요, 사람들이 훈계받는 걸 싫어합니다. 이상하죠? 여러분, 어린이 됐, 어른이 되었어도 실수할까요? 실수하지 않을까요? 실수하죠. 어른이 돼도 잘못할까요? 잘못하지 않을까요? 잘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른이 되면 누가 옆에서 이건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면 기분이 나빠합니다. 기분이 나빠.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옳은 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어떤 말들을 갖고 훈계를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얘기를 해도 고집을 피우고 자기 주장 강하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성질내고 자기 생각대로 돼야 이 세상에 평화가 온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아주 교만한 사람입니다. 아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든 무슨 삶이든 아무리 내가 나이가 있든 없든 우리가 누가 옆에서 나에게 어떤 얘기들을 해줬을 때 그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줄 아는 그 마음, 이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 십이 장 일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훈계를 자꾸 받고 얘기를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 삶의 지식이 자꾸 쌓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농구 하나를 배우더라도 옆에 코치가 얘기하는 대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농구 실력과 농구의 지식이 쌓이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신앙의 지식이 쌓입니다. 근데 훈계를 멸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화를 내고 성질을 내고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심지어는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신앙생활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기분 나빠하고, 설교를 하면은 왜 나한테 저렇게 뭐라고 그러느냐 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 거의 대부분은 뭐냐면 자기 아직 강하고 고집 세고 자기 주장이 늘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 생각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것은 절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닌데, 신기한 것은 자기 주관 강하고 자기 생각 강한 사람이 스스로 물어보면은 자기가 굉장히 똑똑하고 잘났다고 생각합니다. 교만하죠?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그러느냐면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짐승과 같다 그랬습니다. 짐승과 같다. 저는 짐승과 같다 하는 말들도 어, 표현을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짐승도 개도 키워보면 아시지만 뭐라고 하면 듣습니다. 자기가 잘못한 거를 압니다. 주인이 뭐라고 그러면은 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합니다. 네, 그리고 짐승도 개들도 키워보면은 고쳐집니다. 근데 사람은 짐승만도 못할 사람이 누구냐? 어떤 훈계와 어떤 얘기를 했었을 때 그것을 들을 줄 아는 그 마음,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누가 나에게 어떤 말씀을 통해서라든지 또 여러 가지 신앙생활을 한다든지 했었을 때 옆에서 이렇게 권고해주고 또 얘기를 해줬을 때 겸허하게 한번 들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요 인격이 훌륭하고 또 지식도 많이 늘을 수 있고 짐승 같은 삶을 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들을 늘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갖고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절이 있습니다. 어진 여인은 지압, 그 지압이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압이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제가 목회를 해보면은 남편이 있습니다. 남편이 조금 부족하고 좀 어리석은 데가 있고 여자가 조금 똑똑하고 잘난 그 가정이 있습니다. 모든 가정이 다 그렇지 않지만은 그런 가정인데 어떤 가정은 남편이 조금 어리석고 실수도 많이 하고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도 그 남편이 잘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역량이 부족한데도 모든 면에 잘 되네 하고 한 번 더 깊이 들어가서 보면은 그 아내가 잘해줍니다. 아내가 남편이 좀 부족하고 어리석은 것이 있을 때 옆에서 지혜롭게 잘 그걸 해줍니다. 여기서 보면은 어진 여인이라 그래서 어지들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덕이 있고 정신적으로 강한 여자, 또 정직한 사람, 삼십일 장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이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어지러야 됩니다. 여자는 덕이 있어야 됩니다. 여자가 날카롭고 예리하고 남자가 좀 어리석으면은 그 어리석은 거 갖고 막 지적하고 비난하고 당신은 그것 때문에 문제야 그러고 옆에서 자꾸 하다 보면은 그 어리석음이 더 어리석어집니다. 그래서 똑같은 어리석은 남자인데도 어떤 사람은 잘 나가는 집안이 있고 똑같은 어리석은 사람인데도 그 사람은 더 어리석어서 사회에서나 어디서나 인정을 받지 못한 사람들 보면 집안에서 아내가 맨날 뭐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예리하게 너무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자꾸 지적을 하다 보면은 남자는요, 남자는 내가 조금 어리석으면은요 밖에서도 별로 이렇게 인정을 잘 받지를 못합니다. 근데 집안에서도 인정을 받지 못하면, 안팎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면 남자들은 주눅이 들어갖고 세상 살기가 싫어집니다. 세상 살기가. 그렇기 때문에 비록 밖에서는 좀 어리석어도 안에서 격려해주고 조금 부족해도 용기를 주고 잘할 수 있다라고 해주면은요, 밖에 나가서도 아내의 그 격려가 힘이 돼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어리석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어디서나 인정을 받는 사람들 중에 많은 부분들이 아내가 참 어질고 덕스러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런 삶, 여기 보면 그런 말을 하고 있죠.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면류관이라는 것은 뭐 성공했을 때, 상을 받았을 때, 그 다음에 어떤 권세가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쓰느냐 하면 면류관을 씁니다. 면류관. 좀 어리석은데도 면류관을 쓰고 다니는 남편들이 있어요. 그게 다 어진 여자들 때문에 그 남편이 힘이 되어서 밖에 나가서도 면류관 쓰고 큰 소리 치고 인정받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계속 뭐라고 그러, 여기 뭐라고 그럽니까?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뼈가 썩는다는 것은 에, 사람이 뼈가 왜 썩을까요? 요새 의학계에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뼈가 썩습니다. 뼈가 썩어서 뼈가 약해지죠. 뼈가 썩으면 나중에는 어떻게 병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썩는다는 것은 병든다는 거예요. 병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남자들은 여자 하기에 딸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어질게, 덕스럽게. 남자는 이렇게 보면 큰 소리 치고 잘난 척한 것 같지만 이상하게 여자는, 남자들은 뭔가 좀 어리석은 데가 있습니다. 누가 보기에? 여자들이 보기에. 근데 그 어리석은 것을 내가 담당해 줘야지, 그 어리석은 것을 자꾸 비난하고 뭐라고 그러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남자 아담을 만들었는데 뭔가 좀 모자란 것 같이 보였던 것 같아요. 네, 모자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는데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게 있었어요. 남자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좀 애가 좀 맹한 것 같아. 어, 좀 뭐 내가 만들긴 만들었는데 뭔가 좀 부족한 게 같아. 그래갖고 돕는 배필로 만든 것이 뭐예요? 아내입니다. 남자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좀 맹한 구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붙여준 게 누구예요? 여자입니다. 둘이 합쳐서 잘해보라고. 쟤는 내가 만들었는데도 좀 부족한 게 있는 것 같다. 제가 하나님이 그랬죠. 저 혼자 사는 것이, 독처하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붙여준 게 누구예요? 여자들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남자들이 좀 모자란 부분을 보충해주고 메꿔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 뭡니까? 여자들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부터 여자들이 남자의 맹한 구석을 보면 비만이나 하고 옳으니 그르니 판단이나 하고 지적이나 하고 뭐라고 하기나 하고 그러기 때문에 남자들이 길을 펴지 못하고 뼈가 썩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오늘 새벽기도 나온 남자들 기분이 좋죠? 기분이 좋습니까? 여자들도 제 말을 참고하십시오. 제 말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맹한 구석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저 맹한 구석 채우라고 나를 만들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잘 보좌해서 둘이 합해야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인 것을 여러분들이 늘 마음에 갖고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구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채 하고도 음식이 핍절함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여기 원어에 보면은 해석이 조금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원어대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야 됩니다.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스스로 종이 되는 자는 스스로 높은 채 하고도 음식이 핍절함보다 나으니라. 이 말이 무엇이냐면 사람이 비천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비천한 사람들, 그러니까 뭐, 뭐 물질이 없다든지 좀 부족하다든지 어, 세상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남보다 좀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비천히 여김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내가 좀 부족하면 내가 좀 스스로 부족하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그 말입니다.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라는 말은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스스로 비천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스스로 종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함보다 비천해요. 비천하기 때문에 먹는 거나 삶이나 물질이나 부족하기 때문에 늘 부족함이 있는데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좀 부족한데, 없는데, 비천한데 여기 있는 대로 높은 체하고, 그러니까 이를 가난한데도 부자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쓸 거 다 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좀 지식적으로 모자란데도 자기가 무슨 박사학위 열 개나 가진 것처럼 큰 소리치고 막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좀 부족하면, 내가 예를 들어서 부족하면 나 부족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지, 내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슨 대단히 똑똑하고 잘난 척하고 살아가는 것, 그건 어리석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뭐냐면은 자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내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자존감이 낮으니까 밖에 나가서 자기가 굉장히 잘난 줄 알고 막 그리고 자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가주, 가지는 물, 물질은 삼십밖에 안 돼. 근데 있는 채 하고 싶은 거야. 내가 좀 많이 가진 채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삼십밖에 안 되는 사람이 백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맨날 빚지고 맨날 허덕거리고 살아가는데 이게 미련하다는 거야. 내가 삼십 가졌으면 이십 쓰고 십을 저축을 해야죠. 그렇죠? 근데 삼십 가진 사람이 백 막 쓰고 다니면서 백 쓰고 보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야, 저 사람 돈 많은가 봐. 아, 저 사람 가진 게 좀 있는가 봐. 그 소리 몇 번 듣는데 그것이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들으면 중독이 돼요. 그래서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부터 무엇하고 살아요? 빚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빚져서. 왜? 그 몇 마디 듣는 것 때문에 그 중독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존심이 조금이라도 칭찬 듣는 거에 대해서 해결이 되는 거예요. 돈 많은가 봐. 명품 쓰고 다녀. 이 말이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삼십밖에 되지 않는데도 백 쓰다 보니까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칭찬은 받고 싶어요. 근데 칭찬을 그런 데서 받아갖고 인생이 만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이 세상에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걸 만족, 거기에 만족을 갖고 살아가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빚을 질 수밖에 없는. 빚지고 살아가면 패가 망신하는 것이. 패가. 그게 어리석다는 거예요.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지혜가 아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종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도 낮아지셨습니다. 스스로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예수님의 삶이고, 내가 아무리 가지고 높고 많이 가졌을지라도 늘 가난한 마음을 갖고 없는 것을 갖고, 내가 아무리 박사학위 열기가 있을지라도 자기는 좀 부족한 것 같고 나는 많이 배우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좀 늘, 아유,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좀 부족합니다. 제가 뭐 알겠습니까? 이렇게 살아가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박사학위가 세 개나 있어요. 여러분, 그 사람 존경할까요? 존경하지 않을까요? 그게 존경하는 사람. 존경. 어떤 사람은 막 자기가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한 줄 아는 것을 봤어요. 그랬더니 초등학교도 못 나왔어. 나중에 알고 보면은 그 사람은 인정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정받지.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러한 지혜가 필요하다 그럽니다. 십오 절도 비슷한 말을 하고 있는데, 미련한 자는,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자기 행위가 늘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남, 나, 나만 맞고 다른 사람은 틀렸다고 생각하고 자기 주장 강하고 자기 뜻대로 돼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누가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한마디 하면 분노하고 성질내고 화내고 여기저기 전화하고 내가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왜 이러고 돌아다니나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기 어떤 사람이 있어요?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는니다. 내 나이가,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무슨 권고를 얘기했었을 때 지혜로운 사람은 듣습니다. 들어요. 여러분들도 보십시오. 내가 누구에게 대해서 어떤 얘기를 했었을 때 그걸 잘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아, 예, 알았습니다.
제가 좀 부족해서 그러죠. 참고하겠습니다. 하는 사람을 존경합니까? 옆에서 무엇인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성질을 내고 거기서 화를 내고 온갖 욕을 다 하고 온갖 데 다 전화하고 어, 내가 들어봐도 잘못한 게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변명을 하고 그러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미련한. 예, 사울이 잘못했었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그 잘못을 지적했었을 때 그는 변명했습니다. 다윗도 죄를 지었습니다. 그 잘못을 지적했을 때 바로 인정하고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잘못은 누가 더 많이 했느냐? 다윗이 훨씬 더 크게 잘못했습니다. 살인과 간음죄를, 간접살인과 살인, 살인을 같이 모사한 것과 그 다음에 간음죄를 지었죠. 사울이 지은 죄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양 살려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다윗이 지은 죄는 훨씬 더 큽니다. 차이는 뭡니까? 잘못을 지적했을 때 사울은 변명합니다. 근데 다윗은 지적하니까 바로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좋아할까요? 다윗을 좋아합니다. 다윗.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죄를 짓지 않는 사람 좋아할 것 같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좋아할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물론 죄를 짓지 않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좋아합니다. 근데 이것이 강하다 보면 바리새인처럼 됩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죄를 안 지려고 무지무지하게 노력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보느냐? 죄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죄 짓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실 땐 다 똑같아요. 그 사람이나 이 사람이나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사울이나 다윗이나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왜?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누가 착한 일을 조금 더 하고 덜 했다고 하나님이 너는 의인이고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똑같은 죄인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백 죄를 지었어요. A라는 사람은, B라는 사람은 죄를 일, 한 개 지었어요. 누가 훌륭한 사람이에요? 누가? 한 개 지은 사람이 훌륭한 사람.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하나 지은 사람이나 백 지은 사람이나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누구를 더 좋아하시느냐? 백 지었어. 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러는 사람이 있고, 하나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래도 구십구 개 선한 게 있는데 그 뭐 한 개 뭐 그거 꼭 그렇게 회개해야 돼? 구십구 개 잘한 거 큰 소리 치고 잘난 체하고 떠들고 다니는 사람 하나님 싫어하십니다. 싫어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려고 그래요? 죄를 줄이려고 그래요. 죄를. 그리고 그 죄를 줄여봤자 우리가 몇 개나 줄이겠어요?
우리가 평생 죄 줄이면서 살려봤자 그게 그겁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살면서 죄 줄어드는 거 그렇게 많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게 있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살지 말고 어, 세리처럼. 바리새인은 자기가 죄진 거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십일조도 하고 금식도 하고 신앙생활 이렇게 잘합니다. 자기 신앙 잘, 잘하는 것 같고 얘기했어요. 근데 세리는 바리새인보다 죄를 훨씬 많이 지었습니다. 근데 세리는 어떻게 했어요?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누가 의롭게 되었느냐? 예수님 누굴 원하는 거예요? 오늘이라도 내가 잘한 것 같고 큰 소리 치지 않고 내가 잘못한 것 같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 그 사람을 지혜롭고 그 사람을 의롭다고 여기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할 얘기가 많지만 잠언에서 있는 얘기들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늘 간직하고 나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신앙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잠언을 통해서 지혜로운 사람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미련한 사람이 되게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이 권면을, 권고를 지혜롭게 잘 듣게 해 주시옵시고 듣지 않는 미련한 인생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물 드린 모든 사람들 지혜롭게 하시고 그 예물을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들고.